어, 지금 어디 있어?
중구 조심해.
지금 중, 중집 중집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이 새끼들 커리 옆에,
나와 야 나왔다.
아, 뭐야, 아, 뭐야. 아,
이 새끼 잘하네. 집 안에. 저 혼자 다 따네.
옆에 집이랑 같은 팀 같아. 조심해야 돼, 오른쪽에서 붙는 거.
와.
화염병?
집 안에 집 안에 있어 집 안에.
어,
응, 집 안에.
어.
나이스.
어. 일로 와봐잉.
아, 저쪽 붙는다, 붙었다.
어,
오케이.
아이 good. 나 먼저.
어.
어 피가 없다.
내가,
기다려봐. 살려. 중구 살려봐.
어 thank you.
밑에 있다. 내 밑에.
오케이.
어,
어 저 왔다. 승용아 저기 보인다 저기.
어, 어.
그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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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살려줘.
나 나
음.
나 총 먹었다. 너는 뒤졌다.
우리 뒤쪽에 하나.
오두막에도 있고.
어.
아 구상 있다. 씨.
그 커리, 커리 쪽에도 있어. 야, 이 개새끼야. 못, 못 먹을 거면 그냥 쏜다. 아우, 총알이 없는데, 씨.
아, 아깝다.
어, 저걸 못 잡았어.
아, 죽어.
아, 존나 웃겼네.
음, 총알이 없어.
아까 이쪽에 있었다, 짰다. 돌산 약간 그 이쪽.
폭탄 나야? 아, 두 명, 두 명이네, 두 명.